예, 안녕하세요. 차읽사 제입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제넥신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제넥신 오늘 거래량 약간 증가하면서 위로 조금 올라가는 모양을 보이고 있어요. 이건 좋은 거고요. 당일 수급 괜찮고 누적 수급도 괜찮아요. 연장 3일 외국인 쪽에서 매수가 들어왔기 때문에 수급상으로 뭐 지금 현재 상태에서 <clears throat> 외국인들이 던질 만한 위치는 아니고 밑에서 받치는 그런 형태인 것 같아요. 그럼 저번에 이제 목표치 잡아드린 것보다 조금 더 밑으로 내려갔는데 내려갔다 이제 rebounding 나왔어요. 그럼 얘는 이제 5일선을 넘어가느냐 마느냐 요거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봉상으로. 만약에 얘가 5일선을 이렇게 넘어가게 된다면 여기서 5일선을 지키면서 이제 21선 데드 크로스 날 거잖아요. 그러니까 많이 가야 현재 상태에서는 21선까지 간다라고 보시고 고까지 rebounding을 먹겠다라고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이 저점을 이탈하면 이제 중간에 양봉이 하나 박혔기 때문에 요 금액도 있지만 아마 이 쉽게 말해서 조금 더 밑으로 N자형 내려오는 게 하나 더 생길 거예요. rebounding의 크기가 어디냐에 따라서 목표치가 조금 바뀔 수 있다라는 거 염두에 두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요 금액대에서 저는 이제 매수 관점으로 보라 그랬는데 이제 작은 N자형만 주고 rebounding이 나왔어요. rebounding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이게 이제 첫 번째 돌파 양봉이거든요. 21선 이 30분 봉상에서 보면. 그리고 요 날짜만 일단 바꾸고 말씀드릴게요. 날짜만 바꾸고, 요거 현재 상태 첫 번째 돌파 양봉이기 때문에 지금 이쪽에서 각도가 지금 급하게 내려와요. 그러니까 한번 두들겨 맞고, 그러니까 전고점 정도 되겠죠. 여기서 두들겨 맞고 내려왔다가 다시 요 정도 라인, 그러니까 적어도 요 정도나 여기 정도 라인만 지켜주면서 이렇게 양봉이 뜨면 이런 N자형으로 갈 수 있으니까 121선까지 때려 갈 수 있으니까, 아니 슈팅 나오면 이 추세선 하단까지 때려 갈 수 있겠죠. 그러니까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겠죠. 손절은 짧고 먹을 폭이 크니까 그런 관점으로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손절을 짧은 상태에서 잡은 상태에서 먹을 폭이 커야지만 매수 관점으로 보는 거지, 먹을 폭하고 손절 폭하고 같으면 굳이 매수 관점으로 볼 필요가 없거든요. 확률상으로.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은. 그리고 이제 급하게 내려긋는 추세선이 이쪽에서 내려긋는 추세선이잖아요. 요렇게. 그리고 이제 또 이제 굳이 긋자라 그러면 요 갭으로 뛰었기 때문에 요 정도 추세선이 하나 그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요 추세선 상단이나 전고점 정도에서는 한번 눌렸다 가는 게 정상이지 않을까. 물론 그러니까 눌렸다 간다 그래서 뭐 바로 이렇게 딱 이렇게 맞게 눌렸다 가는 거 아니고 넘었다가 살짝 눌렸다 갈 수도 있는 거고, 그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에서도 똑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보시게 되면 추세선 넘어갔잖아요. 넘어가면 항상 횡선 긋고 여기서 양봉 뜨면 여기서 매수했다면, 아니면 여기가 두 번째 돌파 양봉이니까 여기서 매수했다면 그나마 좀 먹을 폭이 있는 거죠.
그리고 다시 이제 요건 그러면 이제 조그맣게 N자형으로 빠진 자리에서 올라갔기 때문에 일단 현재 상태에서는 이쪽에 이탈된 전저점이나 여기 된고 자리가 얘 최대 목표치라고 일단 보시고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넥신은 그러니까 14만원에서 뭐 한 13만 2,500원 정도까지 일단 위로 올라갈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전저점은 이제 이탈하게 되면 물론 이제 조그만 N자형도 있지만 그냥 기본적으로 그냥 이런 N자형 내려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게 기본 N자형이에요. 내려오게 된다면 이렇게 현재 고점을 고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고점에 올라가면 위로 올리시면 됩니다. 이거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시고 크게 내려온다면 이런 N자형으로 내려오겠죠. 이런 N자형으로. 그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작게 내려온다고 가정했을 때 10만 8천원이니까 여기 11만원짜리가 이제 10만 8천원으로 바뀌는 거예요. 요 자리가. 그런 관점으로 매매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제넥신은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 그 다음 종목은 이제 바이넥스 말씀드리겠습니다. 바이넥스 수급 보겠습니다. 수급 보시게 되면 오늘 이제 거래량 감소하면서 내려갔기 때문에 안 좋은 거고, 당일 수급은 근데 이 물량이 좀 줄어드네요. 얘네들 물량이 좀 줄어들어서 그게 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고, 그래도 일단 좋아요. 누적 수급 안 좋고 수급상으로는 그냥 쏘쏘하다 정도 말씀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이제 일봉 보겠습니다. 일봉 이제 여기서 이제 쌍바닥 패턴을 지키려고 하는 것 같은데, 여기서 거래량 증가하면서 가야 되겠죠. 거래량 증가하지 않고 올라가면 되밀리거든요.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 나와도 요 추에서 하단이라고 일단 보시면 돼요. 21선 넘어간다 그래도, 왜냐면 21선 각도가 누워져 있기 때문에 올라가도 밀렸다가 옆으로 기면서 이렇게 올라가거나 그런 식으로 올라가야 되거든요. 물론 바이오주의 특성상 단번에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눌렸다 갈 가능성이 있다. 그리고 넘어가야 돼서는 여기 넘어가야 됩니다. 여기 35,000 얼마 넘어가야지만 매수 관점을 볼 수 있겠죠. 이 종목은 그 전에는 굳이 뭐 현재 상태에서 굳이 매수 관점 볼 필요가 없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N자형으로 빠지게 되면 현재 상태에서 요게 이제 요런 조그만 N자형을 준 건데, 일봉상으로 이게 조그만 N자형이에요. 조그만 N자형을 준 건데, 여기서 이탈하게 되면 이제 이런 N자형을 내려오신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크게 내려오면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여기 22,500원에서 2만원대가 얘 매수 구간이 되겠죠. 밑으로 전저점 이탈하게 된다면 rebounding 그 먹을 요 자리가 일봉상으로 봤을 때는 rebounding의 자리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이제 분봉상으로 가서 보겠습니다. 분봉상으로 얘도 텍스트만 쓰겠습니다.
이렇게 텍스트만 쓰고요. 그 다음에 얘 추세선을 그러면 이제 이런 식으로 긋는 거잖아요. 일봉상의 추세선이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런 식으로 나오니까 현재 상태에서 이제 약간 이제 쌍바닥 패턴으로 그리고 있는데 넘어가야 됩니다. 이 고점을 넘어가야 돼요. 넘어가야지만 여기를 때려 갈 수 있으니까요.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여기를 강하게 돌파를 해야 되겠죠. 강하게 돌파를 해야 된다. 그리고 여기 지금 여기 쌍바닥 패턴이기 때문에 요거 이탈하면, 여기서 이탈하면 이제 조그만 N장이 요거거든요. 요거예요. 그럼 이쪽에 이제 댕고점이 하나 받치고 있긴 있는데 넘어가기 힘들다는 얘기죠. 쉽게 얘기하면 여기 이제 이 하나, 둘, 셋, 네 번째 바닥을 이렇게 저점을 지지하면서 이 지지라인을 이탈했다라는 건 여기 넘어가기 힘들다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 아싸리 이렇게 조그만 N자에서 잡는 것보다 이거는 그래도 이렇게 크게 빠지는 N자에서 잡는 게 낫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이쪽에서 빠지는 N자형이 있으니까 요 정도. 그러니까 요거 이제 N자형을 잡아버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겠죠. 현재 상태에서 요 정도에서 이렇게 잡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밑으로 빠지게 되면 요 정도 N자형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밑으로 잡을 때는 이 금액대에서 잡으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 중간에 이제 눌림목 구간 하나, 요게 하나 받칠 수 있겠네요. 전저점 여기 걸쳐 있는 21,100원쯤에 하나, 여기 거리가 좀 머니까 요쯤에 하나 매수 구간으로 하나 삼을 수 있겠네요. 21,000 뭐 한 300원? 300원 정도쯤에 매수 구간을 하나 잡을 수 있고, 22,000원 요 구간대에서부터 눌림목 매수 구간 들어가서 이 전저점 이탈하면 손절치면 나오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현재 상태에서는 요게 이렇게 올라가면 요 하단까지 일단 올라갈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요. 여기 넘어가야 매수 관점을 보겠습니다. 35,000원 넘어가야 매수 관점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요 정도 말씀드리면 될 것 같아요. 이 바이넥스는. 그 다음에 요거랑 같이 읽어드리던 종목이 하나 있었을 거예요. 제넨바이오. 이건 시총이 작은 종목인데 요것도 이제 조그맣게 N자형으로 빠지고 나서 이제 rebounding 나온 상태예요. rebounding 나온 상태이기 때문에 이탈된 전저점 못 넘으면 이제 꽝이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런 추세선을 선으로 이제 빠진다고 보시면 돼요. 현재 상태에서 같은 각도로 얘 복사해서 그리면 요런 식으로 빠지는 거잖아요. 요 하단에서 지금 걸렸고 rebounding 나왔기 때문에 요거 만약 슈팅 나오게 되면 이쪽에서 추세선 이렇게 그리시면 돼요. 여기까지 빠질 수 있다. 그러면 결론은 이렇게 크게 빠진다는 소리거든요. 이런 식으로. 그러면 여기 댕고점 3,500원에서 대충 한 3,300원 사이에서는 이 종목은 매수 관점으로 한번 볼 수 있겠죠. rebounding 나올 수 있으니까 손절 짧게 잡고 요 정도 말씀드리겠고, 분봉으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텍스트만 쓰겠습니다.
보시게 되면 얘도 이제 이 일봉상으로 추세선 근거랑 비슷해요. 그냥 이렇게 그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추세대 안에서 이제 짧게 나온 게 요거고, 더 급하게 나오면 이렇게 그으면 돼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그시면 되거든요. 그 정도 관점. 그러니까 결론은 여기 넘어가야 된다는 소리고, 여기가 지금 이탈된 전저점이잖아요. 요 정도 가격이 4,000 뭐 한 700원 요 근처가, 그러니까 현재 상태에서 rebounding 나와도 여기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 물론 강하게 나오면 추세대 상단 넘어갈 수도 있고 하단까지도 갈 수 있겠지만 현재 상태는 요 정도 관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요 추세선 복사해서 급한 거 말고 이제 완만한 거 땡기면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잖아요. 여기 저점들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rebounding이 어디까지 나오냐가 문제인데, 그 rebounding이 나오는 걸 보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얘 지금 현재 상태에서 그냥 조그맣게 여기 고점을 고점이라고 가정을 하면 요 올리시면 돼요. 언제든지 올리시면 됩니다. 이 rebounding 크기에 따라서 요 전고점을 넘어가지 않는 한 이 N자형은 그냥 살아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3,700원. 그 다음에 이쪽에 N자형은 좋기 때문에 현재 상태에서 큰 N자형을 굳이 그냥 큰 N자형을 좀 잡는 게 나을 것 같네요. 그냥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올 수 있는 요 금액대까지 내려올 수 있다라는 거. 3,600 한 20원, 10원. 그다음에 요 차트 좀 적게 놓고 보면 여기서 이제 어떤 모양을 그리냐에 따라서 이제 최우선 마디가 또 이제 결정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까지 뭐 눌림목 구간은 여기까지 잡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목표치 여기 있고, 그 다음 매수 타점이 여기 요 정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탈하면 약간 위험합니다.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를 이탈하게 될 경우에는 이제 그때 가서 또 이제 목표치 잡아 드릴게요. 그리고 여기도 이제 요 추세대 하단하고도 관여될 수 있겠죠. 그러니까 그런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예, 이렇게 제넨바이오까지 세 종목 말씀드렸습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